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전세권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세권은 우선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 등 다양한 주거용 건축물에는 확정일자, 전입신고, 전세보증, 전세자금 대출, 전세보증, 전세권 설정, 다양한 임차권 대항력과 전세 반환 안정장치가 있습니다. 우선 확정일자부터 알아보면요. 임대차 계약은 임대차 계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 국토교통부 거래관리 시스템을 통하거나 관할 동사무소에 방문하여 임대차 신고를 할 경우 확정일자가 자동으로 부여가 되는데요. 원칙은 임대인 또는 임차인이 신고를 합니다. 하지만 실무에서 확정일자랑 임대인은 보통 관할 동사무소 근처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보통 임차인이 신고를 하고 있습니다. 임차인이 임대차 신고를 직접 하면 확정일자까지 자동으로 부여가 되는 시스템인데요. 다음으로는 전입신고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계약 잔금이 완료가 되면 전입신고가 가능합니다. 전입신고는 관할 동사무소 또는 정부 이십사 시 인터넷으로 신청이 가능한데요. 전입신고가 완료가 되면 우선 변제권이 주어지는데요. 여기서 확정일자 플러스 우선 변제권이 갖춰지면 다음날 임차인의 보증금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파트 매매가의 육십 퍼센트 이하의 전세금에 대해서는 거의 안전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손님분들이 성향이 많이 다르셔서 이래도 불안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보통적으로 아파트 전세보증이나 전세권 설정을 크게 하지는 않는데요. 다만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듯이 완벽을 추구하고 분이시거나 전에 사정이 있으셔서 보증금을 받지 못했거나 임대인이랑 다퉜다거나 전세 사기 피해를 받으신 분들은 몇 겹의 안정장치를 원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전세자금 대출보다 더 안전한 전세권 설정을 요구해드리기로 하는데요. 전세권 설정의 필요 서류 같은 거는 물건지의 등기권리증, 임대인의 인감증명서, 주민등록 초본의 임대인의 인감도장, 임대인의 신분증, 그리고 임대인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전세권 설정은 설정 비용과 말소 비용이 전세보증보험보다 비싸지만 불안하신 분들 한해서는 전세권 설정이 조금 더 좋는데요. 전세권 설정이 되어 있으면 물건에 문제가 되어 있는지 아닌지라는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들 계십니다. 그리고 보통 물건지 임대인 분들은 나이대가 좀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기 집에 전세권 설정으로 들어오면 기록도 남고 전세 보증금이 다 납부가 안 되었을 시 경매나 가압류 등등 다양한 위협이 가해지기도 해서 임대인이나 임차인의 의견이 합치가 되지 않을 경우 전세권 설정을 꺼리시는 임대인 분들이 많은데요. 담당 공인중개사의 재량권, 임대인과 임대, 임차인의 의견을 합치시키고 임대인을 설득하는 건 담당 공인중개사의 재량일 것 같습니다. 또한 전세권 설정은 안전하고 성능이 좋은 만큼 전세권 설정 비용이 전세보증보험보다 가격대가 비슷하거나 더 싼 경우가 있는데요. 전세권 설정 비용으로는 등록세, 교육세, 증지대, 법무사 비용 등이 있습니다. 물건 보증금의 등록세 영 점 이 퍼센트 플러스 교육세, 등록세 이십 퍼센트, 증지대 만 오천 원 부근 플러스 법무사 수수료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전세권 설정 비용과 전세권 설정 장장, 장단점 등등 혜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부동산에 문의 주시면 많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